저희는 지금 을지로에 와 있습니다. 피자를 먹으러 갈 거예요.
피자, 렛츠 피자.
야름 야름. 진짜 근데 맛있겠다. 어떡해?
감사합니다. 케이크 아니야, 케이크?
아니야.
<laughs> 개새끼. 맛있어. 오, 어때? 더 맛있어? 진짜? 뜯어 먹어? 야, 먹던 걸 보여드리면 어떡해.
저는 이따가 2차에서 올게요. 안녕. 안녕.
너무 이쁘게 생겼다.
저희 만산호프 왔어요. 나 만산호프에서 우동 처음 먹어봐.
해물우동.
해물우동인데 해물이 없네.
해물, 해물.
이거 때문에 <laughs> 여기가 제일 조용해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.
여러분, 해물에 찾았어요. <laughs> 괜히 해물 우동이 아니었어요. 김치. 여러분, 새우. 어때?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
벌써 맛있다. 고마워. 같이 마셔주는 척 해줘서. 아, 진짜 미안해.
진짜 죽여. 미쳤네.
감사합니다.
이렇게 봐. 방황. 소울.
딱이지. 소울? 맛있겠다.
이제 렌즈 빼도 돼?
어.
집에 갈 때 챙겨가, 알았지?
지렌즈.
네. 어때? 앞으로 이제 다 먹을 거면서 배부르다는 소리 그만하자. 저는 사람이 좀 많아져서 이따가 찍겠습니다. 안 찍을 수도 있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 <laughs>
비 온다. 비가 오는 날.
비가 내리다 말다.
리방시 뭐? 왜 이렇게 작아?
인사할래? 만두 먹으러 왔어요.
입술 희수도 인사할래?
만두 먹으러 왔대.
아직 끄면 안 돼.
<laughs> 아니, 이따가 음식 나오면 킬게요.
나 아직 입술 안 발랐어. 이제 관종 나와요.
<laughs> 아, 맛있겠다. 어떡해? 이게 차슈 덮밥? 이게 마라 우육탕면? 그 외 모든 거.
다 먹는 거 아시죠? 네, 찢어 먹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뭐지?
이거부터.
이거 뭐야?
이거 샤오롱. 응. 오, 뜨거워, 지야. 맛있다, 그지?
안에 다 새우인가 봐. 이거 새우였어, 규야. 새우?
괜찮아. 맛있지?
몇 판 시키면 되려나? 기록 세워볼까?
응. 응, 제발. 그 베트남 라면 맛나. 컵라면. 너무 맛있겠다. 계란도 반 터뜨려서 같이 먹어.
실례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드릴게요.
응. 톡. 뒤에부터 먹어. 이 창펀? 크리스피 창펀. 보이나?
맛있어.
맛있어?
응.
맛있어. 하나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오, 예쁘다.
이거 육수 있을 때 먹어야 돼. 이건 뭐 쓴 거야? 새우 아니잖아.
이거 먹고 컵라면 먹으러 갈 사람.
얘는 맞아. 이건 뭐야?
아, 맥주 먹고 싶어.
나 팅짜오?
대라?
나 팅짜오.
칭따오. 아, 칭따오. 칭따오.
팅짜오.
아이고.
근데 5% 이래.
한 잔 더 시켜. 자기 한 잔만 더 시켜봐. 아.
맥주가 있어. 피클.
미쳤지? 미쳤지?
먹으면.
난 진짜 이 오이소박이랑 맥주만 있으면 돼, 이제. 나도. 아, 나 이제 향 다 먹을 수 있나 봐. 왜 이렇게 그게 없냐?
너 원래 못 먹었어?
나 좀 약간 좀 역했거든?
야, 그러면 마라탕을 한 바가지 쓰는 <laughs> 좀 그런 말은 마라탕도 못 먹고 이런 애들이 하는 말인데.
다시 또 하나 더 시켰어요. 이제 톡 터트려가지고 국물부터. 국물. 아, 진짜 밥 말아 먹고 싶다, 진짜. 아, 뜨거.
안 뜨거?
응. 따뜻해.
뜨거울 것 같은데. <laughs> 연기 나.
아, 너 손. <laughs> 아니, 이거 한번 보자. 아.
아, 얼굴 나 이렇게 생겼어?
우유곱창
내가 이렇게 생겼어? 야, 이거 그
미안합니다. 그죠?
아, 너 왜 너? 너 할 수 있잖아.
기회야.
너 할 수 있어.
약간 요렇게 스마일. 귀엽지? 나는 어떻게 치우는겨?
저희는 좀 더 먹다가 가겠습니다. 안녕. 클리어. <laughs> 귀여워. 아내가 더 귀엽겠다. <laughs> 귀엽다. 귀여워.
아니요, 괜찮아요.
이쁘지 않아?
귀여워. 어떡해? 저도 왔어요. 맛있겠다. 당근 주스. 아, 귀표.
주세요.
누가 그렇게 잘라요?
뭐야, 그런 효과음 뭐예요?
그럼 어떻게 잘라요? 이 새끼들아.
안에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나봐요.
네.
딸기랑 커스터드 크림은 반칙. 아, 뭐야.
반칙.
<laughs> 당근 주스 좀 보여드려.
야, 진짜 근데 이거보다
귀엽다, 근데. 저는 수다 떨으러 갈게요.
우리 애기. 하나, 둘, 셋. 호요.
제가 오늘 느끼한 걸 너무 많이 먹어서 반씩만 잘라가지고 먹을게요.
오, 맛있다.
우유 크림 도넛. 맛있다.
저번에 시켜 먹었던 도넛보다 훨씬 맛있어요. 카스타드 크림. <laughs> 이거 도넛 한 입만 주고 올게요. 완전 차가우면 맛있을 것 같아. 아, 모르겠다. 초코푸딩 안 단데? 괜찮아. 저는 우유크림이 제일 맛있어요. 다음에 가면 다른 맛으로 또 사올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여러분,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는데 그분에게 추천받았거든요. 쿠키를 택배로 시켰습니다. 너무 맛있겠죠? 먹지님 감사합니다.
맛있다. 초코 맛이에요, 초코 맛. 저 너무 감동받았어요. 어떻게 그렇게 길게 적어줄 수 있지?
김치찜. 잘 먹겠습니다.
진짜 뜨거워 보인다. 와, 맥주 너무 시원해 보여.
빨리.
여러분 좀 어두워요. 이해 부탁드려요. 머리 안 감았어요.
아.
그래, 먹지 마.
아!
아, 날파리.
응.
근데 가운데가 너무 잘 보이네. 골뱅이.
돈 없잖아. 어? 아빠가 집에 그거 하지 말라 그래, 이런 거. 근데 건강 안 좋아진대.
맞아. 규인의 아버지도 그러더라. 아니, 아버지한테 말해. 그거 안 찍어도 그렇게 살았다고. <laughs> 치킨 한 마리.
너무 못생겼는데?
어쩌라고. 원샷.
너 언니들한테 막대해?
똑같이 따라해줄게. 너 언니한테 막대?
빨간 코로 비춰줄래?
아, 배불러.
놀러가자, 지희야.
어.
어? 짠! 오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, 씨발!
너 진짜.
야, 지희야. 진짜 진짜 미안한데 이따만 벌레가 내 여기 사이에 들어. 오. 스파트 막판. <laughs> 배불러. 아, 배불러. 와, 대리만족 쩐다.
이렇게 더운 여름날 친구와 함께 밖에서 맥주 한잔 어떠세요? 여러분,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
안녕.
아, 맛있겠다.
혜수야, 보고 있니? 아주 짠해. 노주작.
안녕. 저희 술 마시러 왔어요.
안녕.
쌀국수 해장입니다.
두 번째 해장.
이게 핫치킨, 이게 아니, 이게 핫치킨, 이게 포테이토 그건데 포테이토가 다 일로 왔네, 토핑이. 해장이 안 되네. 이것은 제 양심. 잘 먹었습니다.
이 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. I'm ready car.